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4월 24일자 화광신문의 사계의 격려를 읽어보려 합니다. 성실이 바로 신뢰의 토대. 봄은 취직이나 진학 또는 이사 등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때다. 총명하고 발랄하게 새로운 생활의 리듬을 만들기 바란다. 사회에서 승리의 기점은 하루의 출발을 승리하는 것이다. 불법을 행하는 우리는 백마가 소리 높이 울듯 낭낭한 아침 그믐 창제를 울려 퍼뜨리면서 오늘도 이기는 행진을 개시해야 한다. 인사가 중요하다. 밝고 시원시원한 인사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만으로도 신선하고 훈훈한 바람이 퍼진다. 야무지고 힘찬 목소리 하나로 분위기는 확 바뀐다. 남이 꺼리는 일이나 눈에 띄지 않는 평범한 일일수록 인간은 단련된다. 어디에 있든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직장의 주체, 책임자라는 자각으로 일어서야 한다. 그러면 힘든 일도 있겠지만 기쁨도 크다. 인생은 인간 한 사람으로서 어디까지 성실하게 신뢰를 쟁취할 수 있느냐 하는 도전이다. 저 사람은 성실하다. 저 사람이 있으면 안심이다. 걱정 없다. 그렇게 신뢰받는 존재로 빛나는 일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끊임없는 성장과 자기혁신, 인간혁명의 구체적인 지표이기도 하다. 성실보다 뛰어난 것은 없다. 승리자는 늘 성실하다. 성실을 배반하는 오만은 설령 한때는 승리한 듯 보여도 마지막에는 쇠퇴한다. 행복한 사람은 늘 성실하고 심지가 굳세다. 그 사람이 마지막에 승리자로 빛난다. 성실이 바로 신뢰의 토대. 감사합니다.